안녕하세요. 제가 급하게 기쁜 소식이 있는 것 같아서 급하게 좀 외부에 있는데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NHS 영국 국민보건서비스예요. 여기서 우리 레그담비맙이 신약 등록 예정에 있다는 그런 소식이, 매우 기쁜 소식이 나왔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레그담비맙. 레그담비맙. 보이시죠? 이걸 번역기로 한번 돌려볼게요. 레그담비맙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이 핵심이죠. 신약 사전 등록 영국과 EU에서 진행된다. NHS 잉글랜드는 신약을 의뢰했습니다. 영국과 EU의 신약이 사전 등록된다는 그런 중요한 또한 이슈가 나왔죠. 우리 렉키로나가 수출 과연 언제쯤 나올까요? 매우 간절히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는 싱크폴의 토론방에 있는 자료를 이용했고요. 보시면 셀트리 오호호님이세요. 엄청난 실력자님이시죠? 구글링에 있어서 거의 뭐 최고로 달리시는 것 같아요. 이분께서 NHS 영국 의약품 등록 예정, 영국 EU 신약 등록 예정, 이 부분이에요. 아까 같이 보셨던 부분이죠. 이 부분. 그쵸? 신약이 등록되고 있다. 번역기로 돌려봤죠? 이 부분이에요. NHS 잉글랜드는 신약을 의뢰했습니다. 레그담비맙 신약 사전 등록 영국 EU. 그쵸? 레그담비맙 2월 26일 2021년. 그리고 리제네론과 동시에 사이좋게 등록 예정입니다. 그쵸? 자, 대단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또 부분이죠. 영국과 EU에서, 그쵸? 레그담비맙. 자, 그리고 리제네론 요 부분. 자, 조만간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의 신약 수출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은 이 레그담비맙, 렉키로나에 대한 그 수출에 대한 부분, 이 판매에 대한 부분이 주가에 전혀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아까 증권사 보고서를 같이 한번 봤는데 이 부분을 보더라도 아직 실적에, 주가에 크게 반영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충분히 이 이슈가 나오게 되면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착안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